나 클레드 내렸다. 클레드에서 내리면 안 되는디. 말 탔당! 내 거야! 케이틀린 안 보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이틀린 보이면은 약간 궁 쓰고 뛰어갈까 생각했는데 무리는 하지 말죠.
처음부터 내가 맞았어.
나 5kill이 대 니러시야! 나 왜 이리 잘 컸지? 제가 왜 이리 잘 컸을까요? 클레드 처음 하는데 사실 그냥 랭김에서 픽해보고 싶어가지고 픽했는데 잘 됐네요, 우연히.
적 더블 킬.
2300원이 필요하니까. 아, 저기서 죽으면 안 된다. 거기서 죽으시면은 내 마음이 아프다.
무자비한 난장판을 펼치자고.
우리 팀의 타워가 아직 하나도 안 밀렸어요. 탑타워는 피 저 정도 남았고, 클레드가 이게 어그로가 장난 아닌 게 어그로 끌려가지고 이거 잡아야겠다 싶으면은 클레드가 돌아와. 그 뭐지? 말 타는 게 돌아와. 오케이, 샷. 사장님 나이스 샷.
내가 너 때리면 안 되는 거야.
자, 야, 이니시 환상적이다. 내가 했지만 좀 잘한 것 같아 방금은.
땅을 좀 넓혀보실까?
자, 이거 1번에 두고. 자, top 타워 밀 수 있을 것 같죠? 미드 타워를 밀어도 되는데 좀 이따 용챙기셈.
이 땅이 다 내 고향이다. 이제 알았으면 입 다물어.
자, 오케이, 먹을 수 있겠다.
사랑이 뭐 별거야?
적을 처치.
타워 밀자.
이 멍청한 도마뱀 한 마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밀고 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쩔 수 없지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리 죽은 거야 근데?
칼, 오늘이 네 생일이지?
오케이, 미드 갈게요.
내 특별히 몇 놈 잡아서 대령할게.
지금 내가 가는 곳마다 킬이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절반 이상의 제가 킬 관여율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그럼 이거를 잡아야지.
오셔야지.
제발 말도 징징댈 순 없냐?
5, 4, 3, 2, 1. 리븐 살려야 돼, 리븐. 우리 팀 백업이 너무 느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백업이 그냥 느린 수준이 아니라 너무 느려.
그래 그래. 괜찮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제발. 와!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우리 팀 백업이 너무 느려. 자, 우리 팀 백업이 너무 느리고, 백업을 조금만 더 빨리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클레드라서, 클레드 거의 얼마 안 해봐가지고요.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게 막 캐리력 있게 하지는 못할 거야. 아무리 잘 컸어도. 그냥 사람 하듯이 할 텐데.
아무래도 나 약 먹을 시간인가 봐.
잠시만. 방어력. 상대 케이틀린 잘 컸네요. 상대, 마법템 간 애들이 자크, 그리고 얘, 남은 애들,
시끄러, 이 멍청한 동아리.
저거면은, 얼심을 가야 되나?
파괴되었습니다.
야, AD 방어 가가지고, 비벼봅시다. 저거 너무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괄탈라 관문에서 놈들이 끓는 기름을 뿌리려고 했었지 아마.
얘들아, 바론이라도 먹지 않으련?
감히 내 쇠기를 튀기려고 해?
바론. 우리 다 살았잖아.
말이 안 통한다니 그게 뭔 소리야? 입만 나무겠다고 다들 알아?
아니, 견제는 한 명만. 아니, 안 먹을 거냐고.
아, 트위치 때문에 시간 다 뺏겼잖아. 이게 뭐한 짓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순삭하자고, 바론 순삭하자고 바론 오더 내리는 건데. 아니, 바론 <laughs> 순삭하자고 바론 오더를 내리는 건데, 지금 바론 뺏기면은 역전당했어, 여기서. 역전이야, 이거.
몇 놈 때려잡으면 긴장이 풀리겠지 뭐.
우리 용도 못 먹어가지고 이건 무조건 역전이야. 바론 먹었으면은 우리 밀 기회였는데 당연히 먹는 걸 못 먹었어.
죄다 무단 침입자라고 저쪽 다툼을 먼저 처치하지.
해야 돼. 야, 못 잡았어. 트위치 궁 빠졌다.
진정해, 이런 망할 도마뱀 녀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늘을 천장 삼아
저 버릴 건 버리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쏘삼아 도마뱀을 옆에 두니 부족함이 없구나.
누가 죽었지? 우리 팀 블리츠크랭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이거 잡고. 잡고.
끝이라고 해서 끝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어
밀자.
마무리.
밀자, 밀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땅의 아름다움이 넘치니
태양불꽃 망토가 죽어도 발동되나 보네. 루시안이 죽었다는 거 보면은. 이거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전하게 상대 버프만 챙길게요. 레드 있으려나?
계획 전략 그딴 건 도시 촌놈들이나 하지.
레드 없네. 정글이라 챙기고 갑시다.
정글 챙기고
저런 겁쟁이들 밟아버리겠어.
51. 잠깐만, 집 가면은 템이 나오려나? 템 좀 맞춥시다. 둘, 서이, 너희. 이거 케이틀린만 잡으면은 어찌어찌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제가 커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레벨이라서.
저놈들을 이해하려고 했을까? 그냥 바지로 길들이면 된다고.
하나, 둘, 서이, 너희. 오케이, 먹고. 1700원.
피해망상 아니냐고?
망제 갑옷.
네가 날 죽이려고 했잖아. 바로 어제.
셋, 넷. 오케이, 잡고. 용젠이야.
숨어있는지 몰랐지. 저것들을 없애버리고 싶어.
용젠에 지금 저거 뭐냐, 대제 드래곤이라서.
난 너밖에
여기, 여기, 여기.
꼭 네가 말하는 것처럼 들린단 말이지. 에이, 설마. 아니야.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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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막아주. 리븐만 다 살리려고 했어. 아, 진짜 다 아무나 막아주면 사는 건데. 일단 제가 트위치랑 케이틀린만 묶어두면은 할만한 싸움인 것 같거든요. 생각외로. 자, 방어력. 공방 가고. 살짝 빼자, 얘들아. 이거 챙겨, 이거. 빨리 챙겨. 금방이야.
스칼, 준비됐냐? 오늘은 눈물 시작하려고.
오케이, 16도 얼마 안 남았네요. <clears throat> 16렙.
양금 이리 오지 못해.
너 먹어라.
총은 그냥 장난감이야.
너도 좀 커야지.
작업은 제맛이거든.
루시안 몇 킬이죠? 루시안이 지금 5kill 4, 5. 지금 그리고 상대 저 자크가 지금 거의 탱이란 말이에요.
난 한 번만 더 물었다간 알지?
상자크는 거의 탱자크고. 그냥 이거 바론만 안 늦으면은 무난히 이길 각이긴 한데, 한타를 제가 잘 비벼놔가지고, 리븐이랑 제가 잘 비벼놔서 그것만 안 주면은 할만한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아니야. 로봇의 전부가 한 가지야. 특공함대가 뻥 하고 대파막.
자, 바론 쪽은 warding이 지금 철저히 돼가지고요. 오케이. 조심하고.
준비되냐 스카이? 설마 했겠지?
자, 이거 다 밟아줍시다. 덫 같은 거. 케이틀린 없으면 그냥 밟으면 돼요. 덫도 쿨 있으니까. 덫 같은 거 미리 안 밟아두면 오히려 골치 아파지긴 하는데.
그 보석별이 떠오르는군.
덫 쿨 없어? 잠깐만, 내가 케이틀린 요즘, 내가 케이틀린 챔프가 없어 그런데, 로테 때만 해서 그런데, 아니, 미쳤냐고요! 아니, 그걸, 아니, <laughs> 진짜. 아니, 그걸 님이 왜 말냐고요!
그래, 너한테 말을 하고 있는 내가 정말
아, 현기증 날 것 같네, 진짜.
네가 뭐라고 하는 건지 다 알거든.
불치고 한 명 끌어주면 좋겠다.
바람결에 실려오는 녀석들의 비명소리만큼 아름다운 게 또 없지.
애들이 지금 때려라, 때려라. 괜찮으니까. 얘 이니시 걸어야 되나?
우선 발로 걷어차주고 그 다음에 총알 좀 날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오오! 아! 더! 제발 더!
숨어있는지 몰랐지.
어!
바로
오케이, 탔다!
승리의 향기가 느껴지나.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잡았어!
와우, 여기 경치 죽이는데.
와, 진짜 클레드 한타 겁나 좋다. 근데 방금 내렸다가 클레드가 그 소문이 있거든요? 야, 클레드가 무슨 소문이 있냐? 클레드가 내렸다가 다시 말을 탄 그 한타는 무조건 이긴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뭔지 아시죠?
하려고 했으지만 그냥
지금 방금 내렸다가 한번 탔지 않습니까? 이 무지막지한 2500의 체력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바만 조심. 오케이. 이러고 란두인 나오기엔 조금 부족하네요.
폭력이랑
조금.
딱이더라고.
란두인 나오기엔 조금 부족한데 위쪽 정글 캠프를 돌고 바론 쪽에 warding 한 다음에 다시 그걸 하면 되겠네요. 아, 이건 먹어도 되네.
약을 먹어서 그나마 괜찮아진 거야.
내가 뭐 한 거야? 어! 어!
전설의
쟤 잡았다, 그래도. 아, 힐 좀, 힐 좀. 저거 잡아라, 저거 잡아라. 나이스! 나이스! 루시안 잘한다! 루시안 잘한다! 오케이, 타스! 끝! 끝! 와! 이거 역범은 조심한다 그랬는데 따고네, 애들이. 타이밍 겁나 좋구요. 겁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힘들게 이겼다. 자, 이거 잡죠, 그냥? 아이고, 우리 친구 왔어요. <laughs> 야, 이번 캐리했다. 아, 이번 판은 캐리했다고 할 수 있다. <laughs> 나이스, 이겼다. 어디 보자. 지금 화면 보이네, 다행히. 자, 어디 한번 딜량 한번 볼까? 딜량이 제가 딜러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했고, 맞은 건 겁나 많이 맞았고, 딜량은 딜러들이랑 비슷하게 하고, 맞은 건 겁나 많이 맞았고. 뭐 얼마나 맞은 거야? 많이 맞았네. <laughs> 맞긴 많이 맞았네. <laughs> 아, 이게 클레드가 한번 죽었다가 살아나면은, 죽었다가 살아난다기보다도 말을 내렸다가 다시 말이 타게 되면은 체력 한 2000 정도가 다시 생기는 거랑 다름이 없기 때문에, 클레드가 내렸다가 다시 탄 그런 한타는 거의 이겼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뭐라 해야지? 한타 어그로를, 뭐라 해야지? 한타 지속력?
하여튼 좋은 판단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 빠빠빠빠.